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머리는 어떻게 하고 싶으시죠?
제가 머리가 진짜 엄청 가라앉아요. 엄청 가라앉아가지고 아침마다 올리는데 심지어 잘 올라가지도 않고 뭐 이마도 넓어가지고 머리 올릴 수도 없고 내릴 수도 없고 고민 많아요.
그럼 오늘은 퍼머를 좀 하시고 싶으시죠?
네, 맞아요, 맞아요.
모발이 보니까 좀 가느신 편인데 곱슬기가 조금 있으세요.
아, 조금 있어요.
네, 좀 반곱슬이 있으셔서 이런 상태에서 일반 펌으로 파마를 들어가게 되면 볼륨을 좀 살 수 있는데 부스스해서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아이롱펌 자연스럽게 뿌리 볼륨을 살려주고 이런 데는 이렇게 떨어질 수 있도록, 지금 이렇게 가르고 오신 거 보니까 이런 스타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송강 아이롱 스타일, 앞머리 이런 엣지 스타일이 있어요.
음.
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도 조금 살려드리고 상대적으로 여긴 슬림하게 해서 파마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이렇게 아이롱 펌으로 진행해드릴게요.
네.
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?
지금 아이롱 펌 하시기 전에 커트 작업을 간단하게 하고 있어요. 지금 저희 고객님께서는 옆에 길이가 너무 길으셔가지고 그거 조금 정리하셔야 될 것 같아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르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 머리?
한 삼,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
삼, 사 개월이요? 음, 오랫동안 안 자르셨네요.
제가 일반 펌만 해서 아이롱은 또 처음 해보네요.
네. 아, 아이롱 펌 처음이세요? 일반 펌 하셨을 때 막 조금 부시시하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?
대부분 그랬던 것 같아요. 좀 부산
주로 어떤 펌을 하셨어요? 스타일은? 일반 펌 하시더라도?
저는 가르마 펌으로 매번.
가르마 펌?
남자분들은 파마를 어느 정도 주기로 해야지 좋을까요? 얼마나 자주 해야 돼요?
보통은 이, 삼 개월에 한 번씩 하시고요. 머리를 좀 자주 자르시는 분들은 파마하시고 두 달 있으면 머리가 많이 좀 풀려서 두 달 정도에 한 번씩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.
두 달에 한 번씩.
네, 자주 자르시는 분. 근데 고객님께서는 머리 자주 안 자르시니까 한 세 달 정도 하셔도 적당하실 것 같아요.
음, 세 달? 세 달에 한 번? 세 달에 한 번? 지금 얼마 만에 파마하시는 거예요?
파마는 거의 반년 만에 하는 것 같아요.
육 개월에 한 번.
네.
은하 선생님, 이런 분은 꼭 파마가 진짜 필요하다.
볼륨이 좀 필요하신 분?
음, 약간 좀 많이 가라앉고 힘이 없는 모발.
네.
너무 힘이 세서 쭉쭉 뻗으시는 직모분들이요.
저는 머리가 좀 얇은 편인가요?
음, 얇은 편이기는 하신데 반곱슬이 조금 있으시거든요.
네.
그래서 손질만 잘 하시면.
은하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지금 이제 아이롱펌 들어가기 전에 머리를 연화 작업하고 있어요. 파마를 나올 수 있게 해주는 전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제 아이롱 작업이 다 끝나셨고요.
네. 끝이에요?
어떠세요, 지금?
끝이에요?
<laughs>
<laughs> 제 얼굴 가린 거예요?
네, 이제 모든 시술이 다 끝나셨고요.
네, 집에서 스타일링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스타일링 같은 경우는 이제 말리실 때는 그냥 털어서 말려주시다가 요 앞머리 부분만 요렇게 살리고 나머지는 뒷방향으로 말려주시면 되세요. 제품은 이제 모발이 가느시거나 좀 건조하신 분들한테는 머리 말리기 전에 헹궈내지 않은 이런 트리트먼트 같은 거 한번 바르고 말려주시면 머리가 조금 더 탱글하게 마르기 때문에 요거 추천드리고, 그리고 말리고 나서는 오일 에센스, 오일 에센스 발라서 이제 마무리로 해주시면 되세요. 어, 고객님 같은 경우는 왁스보다는 스프레이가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일단 아이롱펌에 들어갔던 이유도 모발이 좀 얇고 곱슬기가 있고 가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좀 가라앉는 걸 내 고민이셨거든요. 그래서 어, 왁스보다는 요 스-, 이런 스프레이로 볼륨감을 마지막에 다 살리고 나서 라스트 작업으로 한번 이렇게 축 뿌려주시면은 볼륨도 살고 스타일링도 완성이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거의, 거의 성광인데요?
어, 리액션 너무 좋으신데요?
아니, 아까 빠글빠글 했을 때는 살짝 쫄았는데 확실히 풀고 나니까 훨씬 낫네요. 진작 할 걸.
진작 할걸.
진작 올 걸. 맨날 올게요. 아니, 맨날 오는 게 아니라.
<laughs> 맨날 오고 싶으시다는 거죠?
근데 이게 얼마나 봐야 되나요? 그러니까 그 주기가 어떻게 되나요?
주기요? 어, 열펌 같은 경우는 이제 잘라내지 않는 한은 풀리지는 않으실 거예요. 근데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게 뿌리 볼륨이 많으시죠?
네.
어, 그럴 경우에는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에 한 번씩 해주시면 되세요.
네네, 맞아요. 두 달 뒤에 바로 오겠습니다.
<laughs>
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